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짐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말씀대로 지켜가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처한 상황과 처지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과 반응이 달라집니다. 즐거울 때 하는 반응이 다르고 또 고난의 때 하는 반응이 다릅니다. 기쁠 때 우리가 보이는 반응, 괴로울 때, 고통스러울 때 보이는 반응 다 다릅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예, 제가 방송실에 다 보냈는데 확인을 못 하셨는가? 예, 야고보서 5장 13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지금 우리가 처한 형편은 어떻습니까? 고난의 때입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입니까? 누가 보더라도 고난의 때입니다. 오직하면은 지금 예배드리면서 마스크를 끼고 있고, 오직하면은 특송하면서 마스크를 끼고 있고, 지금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한편 이게 편한 데도 있더라고요. 마스크를 어차피 끼고 다니니까 미세먼지가 뭐 좋든 나쁘든 거 신경 쓸 것도 없고 어차피 마스크 끼고 다니니까, 또 겨울에 바람 쌩쌩 부는데 추운데 뭐 어차피 마스크 끼니까 좀 편한 건 있는데, 예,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생긴 얼굴들을 과시도 못하고 다 가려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 고난의 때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면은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야고보서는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난의 때에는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읽은 요엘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요엘서를 간단하게 좀 훑어보고자 하는데, 고난의 때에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고치시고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리라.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 요엘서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만 기도하라고 말하지 않고 요엘서도 고난의 때에는 기도하라. 그럼 우리가 우리에게 지금 고난이 닥치고 이럴 때는 기도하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 믿습니다. 좀 더 심하게 표현하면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이렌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고난 당하는 모든 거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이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고난의 때에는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읽은 이 요엘서 보면은 현재 우리가 당면한 현실이 어떤 것인가, 2절에서 4절 우리가 같이 읽었는데 이스라엘은 과거에 경험해보지 못한 재난을 겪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너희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예, 뭐 젊은 자들이야 뭐 살아온 인생이 얼마 안 되니까 모르지만은 늙은 자들, 나이 많은 자들, 너희 때나 또 너희 조상의 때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뭐 제주도에서 진도 뭐 5.3인가 뭐 지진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또 이렇게 신문 인터뷰 기사 보니까 뭐 제주도에 사는 어떤 뭐 80대 90대 되는 분이 내 평생에 이런 지진은 처음 경험했다. 제주도에 평생을 살았지만 처음 경험했다. 만약에 한 10살 정도 되는 아이가 아이고 내 제주도 10년을 살았는데 내 평생에 처음 경험했다 하면 그거 뭐 별로 무게가 없는 말입니다. 한 100년 산 사람이, 한 100세 되는 사람이 내 평생에 내 제주도 살았지만 이런 일을 처음 경험했다 그러면 어우 그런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요엘서 1장에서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너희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없었다는 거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재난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재난이 어떤 것입니까? 요엘서 1장 4절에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1장 4절 같이 보겠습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여기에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다 메뚜기입니다. 그냥 메뚜기 종류 중에서 <laughs> 이런 종류인데 메뚜기 떼가 연속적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가 닥쳐가지고 풀도 곡식도 다 갉아먹고, 또 그 다음에 한 떼가 지나가면 또 한 떼가 와가지고 또 다 갉아먹고, 또 한 떼가 와서 다 갉아먹고, 연속적으로 메뚜기 떼가 오면은 농사가 되겠습니까? 목축이 되겠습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먹을 것이 없도록 다 갉아먹어버리는, 그것이 지금 이 요엘서에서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경험하고 있는 고난입니다. 그런데 이 현재 우리가 당한 고난은 어떻습니까? 요엘 선지자가 말한 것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 어떻습니까? 요엘이 경험한 고난, 팥중이가 먹고 메뚜기가 먹고 느치가 먹고 황충이 먹고 곡식과 목초지를 다 먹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먹을 것이 없는 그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가고 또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또 지나가고 그 다음에 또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찾아와서 난리를 피우고 또 이게 지나가면 끝이 날지 또 올지 모르는 이런 상황. 하나 지나가면 이제 좀 뭔가 된가 싶더니 또 하나 나타나고 또 뭔가 된가 싶더니 또 하나 나타나고, 이게 지금 팥중이가 먹고 지나가니까 메뚜기가 먹고 지나가고, 메뚜기가 먹고 지나가니까 느치가 먹고 지나가고, 느치가 먹고 지나가니까 황충이 먹고 지나가는 그 현상과 거의 다를 바 없는 그런 고난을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요엘서가 말하는 고난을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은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재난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엘 선지자는 어떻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요엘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 좀 길기는 하지만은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이제라도 이렇게 하라. 고난이 지나가고 지나가고 메뚜기가 지금 두 때, 세 때, 네 때 막 지나갔는데 고난이 참 길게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또 재난이 닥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돌아왔으면 참 좋겠는데, 그런데 이제라도 고난 가운데서 고난이 힘들어지고 정말 힘든 이제라도 이렇게 하라, 그렇게 말하면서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내게로 돌아오라고 12절에서 말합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통회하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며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고난 가운데 기도할 때 골방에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분명히 말씀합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로 모여서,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함께 모여서. 혼자 있을 때 기도 당연히 해야 되고, 골방에서 기도해야 되고, 함께 모여서 성회를 소집하고 금식일을 선포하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다 모이라. 신랑도 그 신방에서 나오고 신부도 나오고, 결국 뭡니까? 우리 인생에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이 고난의 때에 기도하는 일에는 이유가 없다. 신약에 보면은 이제 이 주인이 잔치를 베풀고 이게 사람들을 모으니까, 아이고 나는 땅을 샀으니까 내가 땅 보러 가야 되고, 나는 소를 샀으니까 또 테스트하러 가야 되고, 나는 장가를 갔으니까 못 가고, 이런저런 이유를 대고 다 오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엘서에서 뭐라 합니까? 고난의 때에 이제라도 기도하라. 어떻게? 성회를 소집하고 금식일을 선포하고, 누가 모일 것인가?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신랑도 신부도 이유 다 불문하고 기도하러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이유를 대라 그러면은 이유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유 대라 그러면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 되고 저렇게 해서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정말 이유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우리가 장사하는 분들, 사업하는 분들, 이게 가게 문 하루 닫는 것도 참 힘들잖아요. 못 닫잖아요. 이유가 많아요. 못 닫습니다. 주일도 제대로 못 지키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여러분의 부모가 돌아가셨습니다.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가 초상이 딱 나면은 이유가 없잖아요. 초상 치는 날 동안은 딱 문 닫아야 되잖아요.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겁니다. 고난의 때에 기도하는 데는 이유가 없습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떤 상황에 있든지 이유 불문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라. 왜? 이것이 지금 더 심각하고 더 긴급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라고 부르실까? 이렇게 부르짖으라. 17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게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애통하며 금식일을 선포하고 성회로 모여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유를 불문하고 나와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고난을 제거하겠다. 그렇게 기도하면 울부짖고 회개하고 모여서 합심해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고난을 제거하시고 고난이 속히 지나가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엘서 2장 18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응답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명령할 때는 왜 그렇게 기도하라고 명령하겠습니까? 기도해봐라, 될지 안 될지 그게 아니고 기도해라, 그러면은 내가 들어주고 고쳐주겠다는 겁니다. 기도해봐라, 내가 들어주고 고쳐주겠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은 결국은 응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응답하겠다는 약속이 없으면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소리도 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라는 것은 응답하겠다는 약속이고 내게로 돌아오라는 것은 고쳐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기도하라 그러니까 아이고 그거 힘든데 왜 기도하냐 이렇게만 드리면 안 되고, 기도하라 할 때는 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구나, 내게 돌아오라 하면은 아, 하나님이 고쳐주시겠구나, 그 다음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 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때에 자기 백성을 사랑하리라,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께서 응답해서 다시는 욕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이 땅에서 재난을 다 쓸어버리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북쪽 군대는 멀리 떠나게 하고 메마른 땅으로 쫓아내는데, 앞에 부대는 동해로 몰아넣고 뒤에 부대는 서해로 몰아넣고 메뚜기 떼가 막 지나가는데 그 바다로 다 쓸어버리겠다는 겁니다. 다 쓸어버리고 이 땅에서 모든 재난을 제거하겠다는. 누가 하는 일이냐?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재난 가운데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쓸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다 지나가게 하고 하나님께서 다 제거해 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외에는 지금 우리가 지금 2년을 끌었는데 된다 된다 하면서도 계속 안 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됩니다. 어떤 방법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됩니다. 기도하면은 응답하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시겠다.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베푸신데 그것이 뭐냐면은 그 땅을 예전같이 회복시켜 주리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즐거이 찬양하게 하십니다. 고난이 지나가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땅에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땅에 찬양을 회복시켜 주시리라. 요엘서 2장 21절에서 23절 같이 보겠습니다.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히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고난의 땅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 그렇게 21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시고 비를 내리시니까 땅에는 풀이 돋아나고 나무는 열매를 먹고 힘을 낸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은 여호와를 인해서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찬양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여호와를 인해서 즐거워하게 하시고 여호와 앞에 드리는 찬양이 회복되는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큰 일을 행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우리가 먼저 힘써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그 의자 앞에 성구가 붙어 있잖아요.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가만 앉아 있다고 그렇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하나님이 하시지만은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그래도 이렇게 이루어 주기를 구해야 할지니라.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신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 은혜를 주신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을 베푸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베푸신다. 하나님은 회복을 넘어서 영원한 구원을 베푸십니다. 이 땅의 회복이 우리가 구하는 기도의 전부가 아닙니다. 고난이 지나가고 어려움이 지나가고 빈곤이 지나가고 땅이 풍족하고 먹을 것이 풍족하고 그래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전부가 아니라, 왜? 이 땅은 어차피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 땅은 어차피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풍족하게 먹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전부라면은 다시 고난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 문제예요, 그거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구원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 이상이라는 것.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영원히 회복시켜 주시는 것. 우리의 고난을 치료하고 이 땅을 회복시켜 주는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영원히 회복시켜 주는, 그래서 이 땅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이 들어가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엘서 2장 28절 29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이 영을 부어주면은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보면 거기에 이 재난의 날, 심판의 날, 마지막 심판이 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셔서 그 재난의 날, 심판의 날, 멸망의 날에도 여호와의 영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은 거기서 구원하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부르짖으라. 그러면 구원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요엘서 2장 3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이미로다.
이것이 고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처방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결코 무시하지 말라는 것. 고난이 닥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의 방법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떻게 하라는 구체적인 방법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가 무엇인지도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시작할 때 고난 때문에 시작합니다. 이 땅에 닥친 고난 때문에 기도를 시작하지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은 그 고난을 치료하시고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넘어서 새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는 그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 이 땅의 고난으로 기도를 시작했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은 이 땅을 넘어서 천국의 영원한 영광까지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치료와 평강의 은혜를 누리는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지금은 고난의 때입니다. 고난의 때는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기도 응답과 치료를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응답을 약속하셨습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거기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핑계가 없습니다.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다 예외가 없습니다. 골방에서 기도하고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주시는 위로와 치료와 평강을 풍성히 누리는 2022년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